네, 오늘은 25년 7월 14일이고요. 7월 14일 월요일이에요. 7월 14일에 메이플자이를 좀 종합 세트로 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메이플자이하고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의 매매가, 전세가 이런 것들 평균, 최저가를 좀 같이 놓고 비교를 하려고 해요. 아무래도 메이플자이가 <clears throat> 전세, 매매 전세, 월세 매물이 많이 나와 있고 지금 입주장이고 소유주분들도 뭐라고 해야 되나, 어떤 분들은 또 다급하게 또 전세 월세를 찾는 분들이 계시니까 과연 메이플자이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가성비가 좋은지를 구체적인 하나하나의 물건을 보는 게 아니고 평균 이런 걸 가지고 보면 메이플자이를 선택하는 것이 괜찮은 선택일 수 있다. 이제 그거를 한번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좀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비교해서 보려고 합니다. 먼저 메이플자이 단지 정보를 볼게요. 여기 이제 네이버 부동산 그 화면이고요. 메이플자이 단지 정보를 보면 <clears throat> 3307세대고요. 요 임대주택이 195세대가 있어요. 총 29개 동이고 35층까지 있고 25년 6월 달에 사용승인을 받았고 주차 대수는 세대당 1.71대예요. 건폐율은 18%고 잠원동에서요. 잠원동. 그리고 단지 내 면적 정보를 보면 다양하게 있어요. 18평형, 18평형, 21평형부터 해서 <clears throat> 쭉 해서 38평형, 45, 47, 50, 56, 61, 62, 62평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3307세대다. 오늘 25년 7월 14일자에 메이플자이 매매는 365건이 나와 있어요. 매매가 315건, 315건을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전체 3307세대 중에서 315세대니까 9.5%예요. 9.5%. 한 10개 중에 한 9개, 10개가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전세는 1884개, 비율로는 57%예요. 100개 중에 57개가 전세로 나와 있는 거예요. 월세는 1557개, 1557개. 비율로는 47.1%, 100개 중에 한 47개가 월세로 나와 있네요. 며칠 전에 봤을 때보다 특히 전세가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좀 꽤 줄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 메이플자이. 그래서 메이플자이 이제 네이버 부동산 이런 걸 보면 너무 이제 매물 숫자가 많다 보니까 확인하기가 조금 애매하죠. 헷갈리기가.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그래프 만들었어요. 자, 요건 뭐냐면, 총 둘, 넷, 여섯 개의 이제 아파트가 나오는데, 먼저 래미안원베일리, 래미안원펜타스, 래미안퍼스티지, 메이플자이, 반포자이, 아크로리버파크. 그래서 이제 인근에 있는, 반포동, 잠원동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 그런 한 6개를 한번 서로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이제 이 그래프는 평형대별 매매 가격의 평균가예요. 평균가. 그래서 이제 X축에 보면 가로축을 보시면 글씨가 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21에서 23평, 24에서 26평, 27에서 29평, 30에서 32평 이런 식으로 공급 면적을 구분을 했어요. 구간으로. 그 구간의 길이는 3평이에요. 3평. 3개 평을 딱딱 끌었다 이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33에서 35평 이런 식으로 그 구간 안에 있는 그 구간에 걸리는 각각의 아파트들의 물건들의 평균가를 구한 거예요. 10개면 10개, 20개, 20개를 다 더해가지고 그 개수 나누면 평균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평균가를 비교하려고 해요. 자, 먼저 이제 여기서 색깔은 좀 화면을 조금 더 키울까요? 이렇게 더 잘 보이시려나? <clears throat> 네네. 메이플자이가 보라색이에요. 제가 이거 누르면 메이플자이가 없어졌어요. 이거 누르면 나오고. 자, 이제 이 그래프를 잘 보시면 뭘 알 수 있냐면, 일단 메이플자이, 다른 아파트들은 메이플자이를 제외하고 래미안원베일리, 원펜타스, 퍼스티지, 반포자이, 아크로리버파크 요런 아파트들은 21평에서 23평 아파트가 없어요. 없다 이거죠. 그리고 매매가가 호가를 말하는 거예요. 실거래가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소유주분들이 이제 팔겠다고 내놓은 값을 말하는 거예요. 호가. 어쨌든 오늘자 메이플자이의 21평, 23평의 매매 호가는 얼마냐? 38억 1000이다 이거죠. 평균이. 네, 메이플자이의 평균이 38억 1000이다. 다른 아파트들은 나와 있는 게 없고요. 네.
38억 1000이다. 21평에서 23 메이플자이. <clears throat> 두 번째 24에서 26평 사이를 볼게요. 24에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유의미한 정보는 저희는 보통 그래도 한 25평형이나 그 정도, 24, 25평 뭐 이 정도 하고 34평 뭐 고점을 주로 주의 깊게 보잖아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24에서 26평을 보면, 네, 24, 26평을 보면, 자, 맨 밑에부터 볼게요. 지금 호가예요. 맨 밑에가 뭐냐? 반포자이예요. 평균이 38억 7천. 두 번째가 메이플자이예요. 40억 2천. 그 다음에 래미안 퍼스티지예요. 41억 9천. 그 다음에 아크로리버파크 42억 3천. 그 다음에 래미안원베일리 45억 2천. 다시 한번요. 가장 싼 게 얼마냐? 반포자이 38억 7천. 그 다음에 메이플자이 40억 2천. 그 다음에 래미안 퍼스티지가 41억 9천. 그 다음에 아크로리버파크가 42억 3천. 그 다음에 원베일리가 45억 2천. 자, 이게 지금 요것만 24에서 26평만 봐도 이게 이제 물론 평균 값이니까 이 안에는 뭐 예를 들면 뭐 24평도 있을 수가 있고 25평도 있을 수가 있고 26평도 있을 수가 있지만 그런 걸 퉁쳐서 지금 메이플자이가 보라색이거든요. 메이플자이가 지금 6개 아파트 단지 중에서 맨 밑에서 두 번째 있어요. 반포자이 그 다음이 메이플자이예요. 40억 2천. 그 다음이 래미안 퍼스티지고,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메이플자이하고 얼추 2억 차이가 나죠. 2억 차이가. 40억 2천, 41억 9천. 이 얘기는 뭐냐? 메이플자이가 싸다는 거죠. 3000세대가 넘는 메이플자이가 지금 3307세대인데 그 대단지 아파트 이제 막 들어간 입주장을 하고 있는 아파트가 지금 래미안 퍼스티지보다 싸다 이거예요. 그 메이플자이가 지금 입주장이라서 급하게 많이 내리는 거예요. 만약에 요 반포 지역에 또는 잠원동 지역, 이쪽 반포 인근 여기에 진입하려고 하시는 손님들이 계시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거죠. 최근에 대출 규제 그런 것과 맞물려 가지고 지금 메이플자이가 실제 가치보다 많이 저평가되고 있다. 25평, 24평만 이것만 봐도.
두 번째 또 이제 유의미한 값은 33에서 35평이에요. 여기 뭐 30에서 32평 사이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있긴 하지만 다른 아파트는 없으니까. 자, 33에서 35평 또 평균가예요. 가장 싼 아파트가 얼마, 어디 뭐냐? 반포자이예요. 48억 9천. 그 다음에 메이플자이에요. 50억 6천. 두 개 차이가 불과 글쎄요 한 1억 5천? 그죠? 한 1억 5천 정도, 1억 7천 정도? 그리고 그 다음에 뭐냐? 그 다음에 래미안 퍼스티지예요. 52억 5천. 그 다음에 아크로리버파크 59억. 래미안 원베일리가 65억 6천이에요. 다시 한번 오늘장 뭐 오늘이 25년 7월 14일자 33에서 35평 사이 가장 싼 게 반포자이고요. 48억 9천. 그 다음에 메이플자이 50억 6천. 그 다음에 래미안퍼스티지 52억 5천. 그 다음에 아크로리버파크 59억. 래미안 원베일리는 65억 6천이에요. 래미안 원베일리하고는 한 15억이 차이가 나고요. 아크로 리버파크하고는 약 9억이 차이 나요. 메이플자이가 이렇게 차이 날 아파트가 아니잖아요. 지금 메이플자이가 지금 입주장, 지금 들어간 아파트고, 아크로 리버파크는 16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9년 전에 입주한 아파트예요. 근데 아크로 리버파크가 9억이 더 비싸요, 지금. 메이플자이가 래미안 퍼스티지는 2009년에 입주한 거예요. 16년 전에. 이 얘기는 메이플자이가 못하다는 게 아니고 메이플자이가 매우 싸게 나왔다 이거죠. 제가 볼 때는 적어도 아크로리버파크 정도의 가치는 있다 이거. 59억. 근데 지금 그게 50억에 나왔어요. 평균가가. 이게 평균이에요. 그러면 싼 것은 얼마나 더 쌀까요? 그래서 메이플자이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만약에 어떤 분이 관심 있다. 여기 39에서 41평에 여기 래미안 원베일리가 나와 있는데 아크로 리버파크는 평균이 57.4억에 대략 57억이라 부를까요? 57억. 예, 래미안 원베일리는 80억이에요. 이게 얼마 차이가 나나 그러면 23억 차이가 나잖아요, 지금. 23억 차이가. 야, 메이플자이가 지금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이게 뭐 입주장에다가 여러 가지 이게 문제 걸리면서 완전히 지금 바닥을 치고 있는 거예요. 바닥을 치고 있다 이거죠.
야, 그 다음에 또 웃긴 게 뭐냐? 45에서 47평, 여기 45에서 47평 보면 여기 메이플자이가 대략 한 60, 뭐 60억 정도 되잖아요. 60 얼마 되잖아요. 근데 이거보다 지금 면적이 작은 42에서 44평에 이게 뭔가 이게 래미안퍼스티지 아크로 리버파크보다도 싸다 이거죠, 이게. 야, 이게 이상해. 예, 이게 무슨 일인가? <laughs> 무슨 일인가 이게? 다시 볼까요? 45, 47평이 래미안 퍼스티지가 66억 3천이고, 아, 요건 약간 뭔가 좀, 예? 이거는 자료가, 여기 42에서 44평 요 자료가 좀 비싼 게 나와서 그럴 수도 있네요. 이거는 여기 래미안퍼스티지, 그죠? 45, 47평 사이가 66억 3천이니까, 어쨌든 메이플자이와 똑같아요. 지금 66억, 66억 3억하고 66.7억이니까 뭐 같은 거죠. 똑같이 66억. 야, 래미안 퍼스티지가 2009년에 들어간 거하고 16년 전에 입주한 퍼스티지하고 지금 입주하는 메이플자이가, 야, 45에서 47평 사이가 값이 같아요. 아크로 리버파크는 10억이 비싸요. 10억이. 래미안 원베일리는 87억이에요. 얘는 67억이고 20억 차이가 나요, 지금. 야, <laughs> 예, 같이 놓고 보니까 확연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또 51에서 53평도 보면, 여기 51에서 53평도 보면, 야, 여기 51에서 53평은 반포 자이가 없어요, 매물이. 그러니까 지금 메이플 자이가 가장 싼 거예요. 메이플 자이가 70억 6천이에요. 70억 6천. 래미안 퍼스티지는 73억이고요. 2억이 더 비싸. 아크로 리버파크는 83억이야. 12억이 더 비싸요. 래미안 원베일리는 97억. 이게 얼마 차이가 나요? 이게 좀 20, 한 6억 차이가 나, 26억이. 래미안 원베일리하고는. 지금 들어가는데, 메이플자이가. 물론 70 몇 억짜리, 80 몇 억짜리, 90 몇 억짜리가 이게 거래가 쉽진 않죠. 하지만 이만큼 메이플자이가 싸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반포 지역, 잠원동 포함해서 반포 지역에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가능하시다면 메이플자이가 나쁘지 않잖아요. 3307세대 거기, 예, 뭐 좀 클럽하우스든 커뮤니티 시설도 좋고 아주 지금 저렴하게 나왔다 이거죠. 아주 지금 생각 있으신 분들은 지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이게 때가 지나면 아, 그때 그럴 걸, 자, 이런 생각이 들죠.
이 나머지 이제 나머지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한 150억 이런 거니까 이거는 특수한 거래니까 이건 빼고, 예, 이거는 그들만의 리그잖아요. 네. 이거는 특수한 그 물건들인 거니까 그런 건 빼고. 자, 어쨌든 방금 본 것만 봐도 25평형, 34평형, 그리고 이게 51, 무게가 이제 여러 개가 있으니까 이 51평형 이런 것만 봐도 아, 값 차이가, 메이플자이가 아주 저평가되어 있다. 자, 그런 생각이 든다 이거죠. 네. 참고로 이 60에서 62평 좀 잠깐 체크할까요? 여기 이제 메이플자이는 없지만 뭐 다른 아파트들도 있으니까 여기를 한번 보면, 네. 여기가 이제 60에서 62평인데 가장 싼 게 반포자이고요. 62억. 그 다음이 78억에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야, 이게 16억 차이가 나요. 반포자이하고. 60에서 62평. 물론 이거는 이제 매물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약간 편향이 왜곡이 될 수 있어요. 자료에 따라서. 하필이면 지금 좀 비싼 게 나왔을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반포자이하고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은근히 차이가 나요. 여기 옆에 다른 거 봐도. 어쨌든 60에서 60평 사이가 래미안 퍼스티지가 78억이다. 그 다음에는 래미안 원펜타스예요. 90억. 네. 래미안 원펜타스는 나와 있는 물건이 없어요. 매매로. 이제 들어간 지 이제 1년이 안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크로 리버파크에 110억. 자, 여기서도 보면 알 수 있지만, 여기 그 래미안 원펜타스가요. 이제 들어간 지 1년밖에 안 됐잖아요. 얘가 래미안 퍼스티지보다 적어도 12억은 비싸요. 같은 평형에서. 그러면 메이플 자이가 래미안 원펜타스보다 못하지 않잖아요. 지금 래미안 그 메이플 자이가 아주 싸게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laughs> 연락 찾아드릴게. 자, 그렇다. 이번에는 한 최저가를 볼게요. 최저가. 평균가 말고 최저가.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최저가 중에는 어떤 부동산에서 잘못 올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약간의 오류, 오타의 가능성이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보세요. 자, 매매 최저가예요. 매매 최저가. 여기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메이플자이가 보라색에 역시 마찬가지로 메이플자이가 보라색. 최저가에서 의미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24에서 26평 요 사이, 그 다음에 저희가 많이 보는 30에서 35평 요게 이제 가장 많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러 아파트들이 같이 나와 있는 거, 여기 45에서 7평 요 정도. 그 다음에 51에서 53평 요 정도. 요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요 네 개만 볼게요. 다른 거는 저희가 서로 다른 아파트를 비교하려고 그러는 거니까요. 어떤 절대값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최저가예요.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최저가예요. 어쩌다가 오타가 있을 수도 있다 그 소리예요. 대부분 틀리지 않아요. 어떤 부동산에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올리지 않았다면, 자, 24에서 26평을 보면요. 가장 싼 게 얼마냐? 가장 싼 게, 메이플자예요. 지금 현재 메이플자이. 야, 메이플자이 35억. 25평에는, 여기 실제 평형은 25평이에요. 25평에 104동 저층. 네, 25평. 가장 싼 게 35억이에요. 야, 지금 입주하는 게, 래미안퍼스티지 반포자이보다 싸요, 지금. 최저가가. 네. 그 다음 싼 게 뭐냐? 그 다음 싼 게 반포자이. 35억 4천. 25평형. 그 다음 싼 게 뭐냐? 그 다음 싼 게, 아크로리버파크네. 36억 9천, 24평형. 그 다음은, 래미안퍼스티지 39억. 그 다음은 이제 래미안퍼스티지 다음에, 제가 볼 때는 여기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하고 겹치는 것 같아요. 그죠? 래미안 원베일리하고 지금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값이 겹쳐요. 39억으로. 래미안 퍼스티지가 은근히 이렇게 24평, 25평 이런 데서 또 33평 이런, 34평 이런 데서 래미안 퍼스티지가 아주 강세예요, 강세. 벌써 16년 된 아파트인데 어쨌든 메이플자이가 제일 싸. 35억. 가장 비싼 게 래미안퍼스티지, 래미안 원베일리 39억. 반포자이보다 싸요. 반포자이보다도. 아우, 연락 주셔요. 그 다음에 33에서 35평. 가장 싼 게 또 메이플자이야. 40억. 107동 저층. 물론 이제 저층이긴 하지만 대개 보면 최저가가 저층이잖아요. 메이플자이가 40억이에요. 107동 33평형. 그 다음에는 반포자이 35평형 44억. 얘도 107동 저층이네. 예, 44억. 차이가 꽤 나요. 4억 차이가 나요. 그 다음에 래미안퍼스티지 47억. 116동 저층 34평. 그 다음에 래미안 원베일리 50억 34평 105동 저층. 그 다음에 아크로리버파크 53억. 야, 아크로리버파크가 112동 저층인데 가장 비싸네. 최저가인데. 이게 최저가예요. 평균가가 아니고 53억. 33에서 35평 사이가 가장 싼 게 메이플자이다. 야, 메이플자이가 제가 볼 때는 못해도 아크로리버파크까지는 아니어도 그 정도쯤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반포자이보다도 지금 이게 좀 4억 차이가 나요.
래미안퍼스티지 47억, 7억 차이가 나요. 최저가가. 야, 같은 저층이야. 물론 33평이긴 하지만 34평이나 33평이나 뭔 차이가 있겠어요. 큰 차이. 래미안 원베일리는 50억이에요. 50억. 10억 차이가 나. 아크로리버파크하고는 13억 차이가 나요. 아크로리버파크는 2016년에 들어간 거예요. 9년 전에. 9년 전에 들어간 거하고 평수, 같은 평형인데 13억 차이가 나요. 질르세요. 바로. <laughs> 질르셔야 돼. 이야. 그 다음에 45평형, 45에 47평. 가장 싼 게 또 메이플자이야. 반포자이 이 평수가 없어요. 47평, 108동 저층 56억. 그 다음에는 래미안퍼스티지. 야, 이럴 수가 있나요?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8억 차이가 나요. 8억 차이가. 8억 5천. 래미안퍼스티지 45평인데 112동 중층. 아, 중층 이건 좀 저층 이런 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크로리버파크는 69억 5천이에요. 114동 저층 45평형. 메이플자이하고 얼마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거 10억 5천 차이가 나네. 래미안 원베일리하고는 70억. 야, 47평. 예? 20억 차이가 나요. 지금 들어간 아파트인데 대단지 3307세대인데 메이플자이 갔다 온 분들도 유튜브 보니까 괜찮다고 그러더만. 야, 47평형 108동 저층 56억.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이게 지금 어디서 56억이 지금, 어? 방금 위에 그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한 8억 5천이 차이가 나요. 108동 저층이거든요. 한번 찾아볼까요? 108동 저층. 메이플자이의 자, 매매 최저가 108동이에요. 아, 여기 있잖아요. 56억. 여기 있잖아요. 180조. 설마 허위 매물은 아니겠죠. 여기 56억, 여기 얘 밑에도 56억이네. 이 보이시나요, 지금? 얘도 56억, 얘도 56억이잖아요, 지금. 108동 똑같아. 다른 물건이에요. 지금 제가 지금 여기 동일 매물 묻기를 했잖아요. 다른 물건이에요. 108동에 여러 개가 나와 있는 거예요. 56억에 나와 있고, 얘도 56억, 여기 밑에 57억도 있네. 57억, 57억 5천. 그러니까 얼마 싸냐고요, 지금. 메이플자이가 얼마나 싸냐 이거지. 잔금 치르기 어려우니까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대출 규제 때문에. 야, 저쪽 얘 57억은 중층이네. 여기 얘는 중층이네요. 108동에. 뭐야 이거.
네, 이게 지금 보니까 뭐 내가 괜히 막 흥분이 되네. <laughs> 여기 보세요. 중층이잖아요. 저층이 아니고. 56억. 즉시 56억. 아, 조합원 물건이네. 아, 이거, 이런 거 하셔요. 이런 거. 네? 거성 잠원공인 부동산. 잠원 명가. 공동중개 좀 해주시겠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공동중개 하자고 할게요. <laughs> 이야, 이게 이렇게 싸다니까 지금. 얘가 지금, 네, 56억. 네, 56억을 싸다가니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차이가, 얘가 지금 래미안 퍼스티지가 가장 싼 게 64억 5천이에요. 45평형인데, 얘는 지금 47평형이에요. <coughs> 그 다음에 51에서 53평 볼까요? 가장 싼 게 래미안 원베일리인데, 이게 53억인데, 요거는 한번 래미안 원베일리가 이렇게 쌀 리가 없잖아요. 53평형인데, 121동 고층이 또 고층인데, 래미안 원베일리가 다 비싼데, 이건 제가 볼 때 오타가 아닐까. 오타가 좀 찾아볼게요. 어쨌든 래미안 원베일리가 아니라면, 그 다음 메이플 자이에요. 65, 51평, 201평 저층. 그 다음에 래미안 퍼스티지야. 야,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아크로 리버파크보다 싸요. 계속. 70억, 72억. 아크로 리버파크. 래미안 원베일리는 이거 한번 찾아봐야 돼. 121도 고층. 제가 볼 때 이거는 오타라고 봐요. 오타. 뭔가 문제가 있다. 이 금액일 리가 없잖아요. 45에서 47평이 최저가가 75억이었는데 어떻게 53억이 되겠어요. 121도 고층. 래미안 원베일리 121동. 아, 여기 없네. 그쵸? 뭔가 오류를 수정했겠죠. 아까까지는 있었어요. 아까까지는. 예, 이게 수정하신 거예요. 제가 이거 아까 오전인가 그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수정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럴 리가 없죠. 야, 어쨌든 간에 이제 이 뒤로는 큰 의미가 없고요. 요 뒤로는 금액들이 다 큰 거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면 얘는 아니고요. 얘는 아니고 지금 이 50평형 중에 가장 싼 거는 여기 이제 여기 51평형 메이플자이 가장 싸요. 65억으로. 래미안 퍼스티지가 70억이에요. 5억 싸요. 5억. 아크로 리버파크가 72억이고.
네. 메이플자이가 지금 바닥을 치고 있다. 만약에 반포 지역에 이렇게 신축 대단지 메이플자이 괜찮잖아요. 이런 데 관심 있으시면 지금 사셔야 돼요. 지금. 예, 이런 기회가 글쎄요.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아져서 꼬꾸라지지 않는 이상 이런 기회가 또 오지 않을 수도 있다. 자, 메이플자이, 먼저 매매가에 대해서, 매매가 평균가, 최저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